이제 날씨가 뭐 따뜻해서 여름 날씨가 돼가는 것 같네. 이 풀이 잔디보다 먼저 올라오네, 이거. 왜 이리 많이 나는 거야, 이거.
잔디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예, 잔디 심은 지가 뭐 한 2주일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잔디보다 자풀이 먼저 올라옵니다. 이래 보니까. 이걸 가만히 놔두면은 잔디밭을 그냥 점령해버리죠, 자풀이.
2021년 6월부터 이 집에서 살기 시작했는데 잔디도 돌도 꼭 마음에 드는 걸로만 채우기 위해 마당 작업을 올해부터 시작했다네요. 그런데 이 자전거는 아까부터 어딜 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아버님 여기 신문이요. 아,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휴, 전기가 어디서도 나왔네.
유난히 사각형이 많이 보이는 이 집의 주인은 종이신문으로 하루를 시작하죠. 이 동네에는 구독자가 거의 없어 보급소에 특별히 부탁을 해 신문을 받아보는 거랍니다.
전기요가 이번 얼마 나왔나? 83,000원 나왔네.
오늘 날씨 어떤가요?
오늘 날씨가 좀 어제보다 따뜻한 것 같은데, 그 옷이 안 덥겠나?
약간 더울 수는 있는데 올 때 추우니까 입고 갈게요. 그게 뭔가요?
이번 달 전기요금 나왔는데 83,000원밖에 안 나왔어요. 옛날보다는 한 25%밖에 안 내는 거 아니에요?
한 3분의 1? 네, 다행이네요.
3분의 1이 한 4분의 1.
집을 잘 지었으니까 단열이 잘 돼서 이 전기요금이 싸게 나오는 거예요.
그건 인정할게요. <laughs> 예, 식사 차려놨으니까요.
<laughs> 알았어요.
예, 챙겨 드시고 설거지 꼭 부탁드리고요.
알았어요, 좀. <laughs> 아이고, 참네.
부탁해요.
잘 다녀와.
네, 갔다 올게요.
강원도 사투리가 참 구수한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최초로 해외에서 prefab modular 주택을 수입해서 조립한 서원각이라고 합니다.
네, 서원각 씨하고 같이 사는 아내 심상복입니다. 안녕하세요.
Prefab, 그러니까 이 집이 공장에서 만들어졌다는 건데 그 사연 하나씩 들어보죠.
겨울에 뭐 우리 집사람이 또 저희 추위를 또 워낙 많이 타니까 난방비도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난방 효과가 떨어지는 그런 주택이어서 저탄소 주택을 지려고 이제 목표를 두고 이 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난방비로 얘기하면 지금 요 새로 지은 집은 한 10만 원 조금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 예전에 집은 40만 원. 40만 원 내고도 춥게 살았습니다.
아, 진짜요? 그걸 몇 년 동안 그렇게,
저희가 23년?
13년 동안 그냥 추운 데서 살게 하시다가 이렇게 <laughs> 사신 거예요?
그 좋은 것도 있지만 이제 옛날 살던 주택 같은 경우에 또 목조주택이 개미 같은 데 상당히 또 취약하더라고요.
그럼 어느 날 출근했다가 퇴근해서 오면 이렇게 주방이나 이제 이렇게 약간 습한 쪽에는 개미가 이렇게 까맣게 깔려있을 정도로 그런 적이 있어요.
1997년 2천만 원을 들여 지은 목조주택. 세월과 함께 수명을 다한 집을 허물고 그 땅 위에 2층 집을 올렸다는데요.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하고 전기료는 4분의 1로 줄였다는 이 집의 비밀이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야, 강릉이라고 해서 왔는데, 어휴, 날씨가 오늘 좀 덥네요. 아, 괜히 가죽 잠바 입고 왔나? 오, 바닥이 특이한데? 야, 마치 이건 뭐 미국 서부 어디 캘리포니아에 온 것 같은.
아니, 은근히 이국적인데 컨테이너 앞집, 요 집 아닌가요? 야, 신기하다. 담도 없이. 조경은 또, 이 바닥 블럭도, 어디서 이런 걸 구하셨죠? 아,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는 정대칭으로 만들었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그늘 공간을 만드니까 사람을 오히려 이렇게 초대한다고 할까요?
건축 탐정 호난 김호민 소장님의 추리를 한번 기대해 볼까요?
그 형태는 굉장히 단순하고 아주 심플하지만 근데 희한하게 이국적이에요. 외부의 재료도 우리가 흔히 보던 재료가 아니고, 그리고 보니까 이 아래가 기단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거의 보면은 제 지금 허리는 안 되지만 높이니까 한 60cm 정도는 올라와 있거든요. 많이 올라와 있죠. 이것도 상당히 궁금하네요. 왜 이렇게 많이 올리셨을까?
<laughs> 오늘도 호기심 많은 소장님, 어? 뭘 발견하셨나요?
아, 보니까 여기가 비어있네.
오, 집이 떠 있어요.
이거 보니까 콘크리트가 한 요 정도까지 있고요. 여기는 떠 있어요. 이만큼이. 아, 이 안에 뭔가 이게 비밀이 있고 얘도 비밀이 있고. 아, 이 포치 위를 보니까 이 집에 좀 비밀이 어느 정도 숨어 있네요.
여기에서 김호민 소장님이 눈치챈 비밀은 뭘까요?
아, 이게 트러스 구조를 만든 거를 보니까 경량목 구조거나 뭐 그런 거 같은데, 야, 특이한 건 저 접합철물인데요? 접합철물 전 처음 봤어요. 저런 접합철물은. 외제네, 이거. 외제네. 이거 국산 아니네. 이거는 국내에서는 저는 못 봤어요. 이때 좀 나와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벨을 한번 눌러봐.
아, 그래요? 벨이요?
벨 눌러야지.
아니, 벨 없는데요? 아니, 보통 이런데 뭐 있어야 되지 않아요? <laughs> 아, 여기 계세요? 계세요?
음악 틀어줘.
네, 들려드릴게요.
아니, 집탐구에서 왔다고 얘기 안 하셨어요? 보통 나와주셔야죠. 혹시 계세요? 이거 잘못 온 거 아니에요, 우리? 아, 저기 계시네. 아유, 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안 들리세요? 아, 이거 내려오면 어떡해. 아유, 선생님, 저 여기 왔다니까요. 집 구경하러. 야, 집탐구 역사상 이 진짜 문전 박대. <laughs> 와, 이거 지금 이 집 맞죠? 전혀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 오는 거?
안 들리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 들릴 리가 있어요. 이게 유리창, 이거 하나인데. 아, 유리창이 좀 두껍긴, <laughs> 아, 두껍긴 하구나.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네요. 전화를 해봐야 되겠는데, 야, 아우, 이게 안 들릴 리가 없는데. 음악은 상당히 낭만적인, 아, 이 로맨틱하신 분인가 본데요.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저기 집탐구에서 나왔는데요. 문 앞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선생님.
예, 지금 나가겠습니다.
네, 곧 뵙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지금 나가겠습니다.
아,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선생님 맞으시죠? 야.
예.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까 밖에서 굉장히 여러 번 외쳤는데, 전혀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뭐, 손님 온지 모르는데, 지금 이거 초인종을 달아야 되는데, 아니, 못 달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네. 아, 아니, 근데 정말 하나도 안 들리셨어요?
아, 전혀 뭐, 제가 저 앞에 약간 음악을 듣고 신문도 보고 이러다 보니까, 예, 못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 아, 유리창이 좀 두꺼워 보이긴 했는데, 야, 얼마나 기밀성이 좋으면 그렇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지.
소리가 얼마나 안 들렸던 건지 잠시 후에 직접 확인하기로 하고 아까 궁금했던 것들부터 차근차근 탐구해 볼까요?
아니, 근데 요렇게 요거는, 요 보도블록으로 쓰는 건 저 처음 봤거든요?
예. 예, 이거 옹벽 원래 또 꽁으로 나온 건데, 제가 이걸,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써봤습니다.
아, 이게 옹벽 뚜껑, 토공할 때 우리 쓰는 옹벽 뚜껑이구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신선하네요.
예, 예, 예.
바닥에 포장한 거랑 이 소나무 서 있는 거랑 이 마치 이 서부에 있는 미국 서부에 이렇게 있음직한 집인 것 같더라고요.
예. 아, <laughs> 예. 미국 서부가 아니고 강원도 강릉입니다, 여기는.
아, 강원도 강릉.
<laughs> 예.
아, 강릉이죠.
<laughs> 예.
<laughs> 근데 혹시 선생님 외국에서 오래 살다 오신 분 아니세요?
아니,
오늘 이렇게 오렌지색 입으신 거 보니까.
저는 강릉서 오리지널 강릉 토박이입니다. 저는 강릉서 오리지널 강릉 토박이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왠지 전 네덜란드에서 오신 줄 알고요.
아이고.
<laughs> 아, 강릉 토박이세요?
예.
아유, 소장님, 전공 분야 집탐구 시작하세요.
아니, 어쨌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야, 외관이 참 정말, 이 가운데는 이렇게 튀어나와서 어떻게 보면 언뜻 보면 사람의 입 같기도 하고요.
지금 원래는 이게 가운데 이게 튀어나온 게 없었습니다.
네. 아, 원래는 없었어요?
없었어요. 유럽 문화하고 한국 문화하고 틀리니까 그 우리 문화에 맞게 조금 제가 변형을 해서 이 튀어나온 게 생기게 됐습니다.
오. 네. 네. 유럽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설마.
이제 배 타고 강릉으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 집을 지으면서 이제 라트비아 베네룩스 삼국인가? 그 핀란드 바로 옆에 있는 그 나라라는 걸 알고 있었죠.
가보신 적 있으세요?
라트비아 못 가봤죠. 그전에는 라트비아라는 나라를 뭐 별로 뭐 어디에 있는지도 신경 안 썼죠.
그러니까 라트비아라는 나라에서 해외 직구를 한 집이라는 거군요. 발트해 동쪽에 위치한 라트비아는 독일, 영국 등 유럽 여러 나라의 건축 기술을 흡수하고 품질 좋은 목재 또한 보유하고 있는 나라랍니다.
제가 국내 패시브 하우스를 지으려고 이제 물어보니까 국내 단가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게 뭐 내가 감히 접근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확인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prefab 방식으로 해서 modular 방식 이런 걸 해서 국내에 와서 조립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다 해서 그걸 적극적으로 이제 알게 된 거고.
두 번째 집을 짓기 위해 신문 잡지에 새로운 건축 기술을 수집한 것이 10여 년. 그중에서도 단열을 높여 에너지 낭비를 줄인다는 패시브 하우스에 주목하게 됐다죠. 정보의 바다 인터넷을 여기저기 탐색한 결과 꼼꼼한 서은각 씨도 인정할 만한 집 공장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라트비아에 있었던 거죠. 라트비아의 공장 사장님과는 SNS로 정보를 주고받았습니다. 시차 때문에 새벽 3시에 일어나 번역기를 돌려가면서요.
라트비아 공장에서 만든 집이 컨테이너에 실려 부산항으로 왔다는군요.